서민형 안심전환대출 일 퍼센트대 금리로 갈아탈 수 있는 정책 상품인데요. 지난주에 출시됐고요. 이 나온 당일부터 접속 폭주에 엄청난 대기 인원까지 인기 폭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조건이 맞아서 받는 분들이야 상관은 없는데 이 조건이 맞지 않아서 받지 못하는 분들은 분노가 대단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 부부가 일 년 반 전에 이제 집을 마련하려고 이억을 고정금리로 디딤돌 대출을 해서 받았거든요. 지금 안심전환 대출이 일 퍼센트대 금리라고 해가지고 전환을 해보려고 했더니 자격이 안 돼서 정부 정책으로 하는 모기지 대, 모기지 대출을 받아서 그렇다고 하는데, 디딤돌 대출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좀 뭐 연봉이나 뭐 기존에 소유한 집도 없었고 그런 사람들을 해서 준 건데, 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진짜 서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 디딤돌 대출이 안 됐던 부부들이 지금 안심전환 대출 자격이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왜 받을 수 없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네, 이건 진짜 완전 형평성에 어긋나는 거죠.
안심전환대출 상품의 조건 때문입니다. 우선은 집이 한 채만 있어야 되고요. 두 채나 세 채 가지신 분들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집 한 채가 시가가 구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부부 합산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을 넘어서는 안 되고요. 은행 창구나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그리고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번 주 일요일 이십구일까지 신청이 가능한데요. 선착순은 아니라서 아무 때나 이십구일까지 신청해도 되지만 지금 대기 인원이 상당히 많으니까요. 대기 인원이 없는 시간을 노려서 그때 신청을 해야겠죠. 이렇게 되면 금리가 연 일 점 팔오 퍼센트 최저금리까지 내려갑니다. 정말 낮은 이자율인데요. 이게 얼마나 낮냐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담보대출이 삼 퍼센트라고 하고 안심대출 지원 자격이 되어서 갈아탄다고 단순 가정을 해보자면요. 이자가 매달 이십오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이자액은 매달 조금씩 변하니까 항상 이십오만 원의 차이가 나진 않겠지만요. 이게 일 년만 지난다면 이십오만 원 곱하기 십이, 거의 삼백만 원이 되니까 삼백만 원이나 연 이득인 거죠. 문제는 신청조차 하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정책 상품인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대출을 받은 사람들은 이 안심전환 대출의 대상자가 아닙니다. 디딤돌 대출 자격 기준은 부부 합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고요. 무주택 세대주로 주택가격은 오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보금자리론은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시가 육억 원 이하 주택이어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두 상품 신청 기준 모두 안심전환 대출보다는 그 기준 자체가 서민형에 더 가까운 거죠. 저한테 하소연을 했던 회사원 삼십 대 후반의 이모 씨는 결혼 전에 보금자리론 금리로 삼 점 이팔 퍼센트를 받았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 삼 점 이팔 퍼센트라는 금리가 상당히 낮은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정금리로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시켜서 받았는데 최근에 금리가 뚝뚝 떨어지면서 너무 높아지게 된 거죠. 그러다가 이 정책 상품인 안심전환대출이 나와서 아, 나도 이제 일 퍼센트대로 갈아탈 수 있겠구나 하면서 그 자격 기준을 봤는데 자기가 해당되지 않는 걸 보고 굉장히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특히나 자기가 아는 선배는 소득 수준도 높고 집값도 자기보다도 더 높았는데 이 신청 기준이 되니까 더 박탈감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대출을 받아서 안심전환 대출을 신청할 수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금융당국에 직접 물어봤습니다.
현재 고정금리 대출자 중에서 정책 모기지 상품, 상품을 이용하고 계신 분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십오 비피 정도 높은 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시면 된다는 거예요. 안심전환 대출하고 똑같은 금리 수준은 아니지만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높은 금리로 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실 수 있는 요건이 되시는 분들이에요.
금융당국이 기준 고정금리 대출자에 대해서도 금리 경감 방안에 대해서 검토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번 안심전환 대출처럼 유사한 정책이 나오는 거냐고 묻자 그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당국도 고정금리 대출자에 대해서 역차별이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방법을 검토한다고 말은 했지만 아직까지 뾰족한 수는 없는 거죠. 또 집이 없는 전세자금 대출자들이 조금이라도 금리를 낮춰서 대출받는 방법이 없냐고 은행 관계자들에게도 물어봤는데요. 이 은행별 특화 상품을 이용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이를테면 국민은행은 서울시와 협약을 맺었는데요. 서울특별시 신혼부부 임차 보증금 대출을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혼부부라는 조건을 충족하면 이 상품을 이용하는 게 적합하죠. 서울시에서 이자를 지원받기 때문에 연 일 퍼센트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어서 일반 시중은행보다도 훨씬 더 낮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은행별 상품이 많으니까요. 은행별로 비교 분석을 해서 더 낮은 금리 상품을 선택하길 바라겠습니다.